9월 달부터 우리가 무슨 과정이 있냐면 기본 과정, 기본이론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화이론 과정이 있어요. 기본이론과 심화이론 과정이 있는데 이제 기본이론과 심화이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얼굴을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기본이론은 이제 보통은 이제 2개월 과정으로 이제 커리가 진행이 되죠. 2개월 과정으로 커리가 되고 월요일, 화요일, 아마 제 강의가 월화수 이렇게 잡혀 있을 거고요. 월화는 형법을 강의하고 수요일 날은 형사소송법을 강의합니다. 형법하고 형사소송법이 지금 이제 형사법이라고 해가지고 22년도 1차, 2차부터 시험이 바뀌었는데 형법 부분에 대해서 형법 총론이 자 14문제가 출제됐고요. 형법 각론이 14문제에서 형사법 중에 형법 총론 각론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28문제가 출제되고 형소법에서는 수사라고 해서 6문제, 그 다음 증거라고 해서 6문제, 총 28문제, 6문제, 12문제에서 40문제가 출제되는데요. 22년도 1차하고 22년도 2차의 특징을 보니까 형법하고 형소법을 합쳐가지고 마지막 40번 문제 통합사례 문제가 나왔어요. 통합사례가 나오면서 형법 총론이 13문제 내고 형법 각론 14문제에서 27문제 내고 수사 6문제 내고 증거 6문제 내고 그 다음에 통합사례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굉장히 어려운 40번 문제고요. 요게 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요렇게 해서 출제가 됐는데 기본 과정에서 하는 거는 기본서를 바탕으로 하는데 월요일, 화요일 날 형법 강의하면서 기본서로 공부하고 해당하는 기출문제집, 지금 기출문제집이 이제 조만간에 나오거든요. 9월 초에 나와서 23년판 아주 따끈따끈한 기출문제집, 22년도 2차까지 포함한 기출문제집 나와서 그거랑 같이 진행을 합니다. 다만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은 뭐를 하는 거냐면 제가 이게 기본 과정이 있고 심화 과정을 따로 무슨 다른 학원의 심화 이론처럼 기본을 자세히 설명한 심화 이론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기본 과정에서 저는 거의 다 해요. 다 빠짐없이 기본 과정에 뭐 중요한 쟁점도 다 설명드리고 기출문제집도 다는 아니지만 많이 풀어드리기 때문에 수업 자체에서 하는데 시간이 좀 짧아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번에 9월 10월 달 진행하는 그 형법 과정은 형법 각론을 진행하고 형사소송법 중에서 증거 파트를 월화수의 실강으로 진행되고요. 요 나머지 이어서 하는 부분에 대해서 형법 총론하고 그 다음에 수사 파트는 이제 요 부분은 인강으로 따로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11월, 12월 과정에서는 형법 총론하고 그 다음 수사를 하고 요 나머지 부분이 이제 인강으로 제공되는 방식을 취해가지고 9, 10월 달에 실강으로 형법 각론, 그 다음에 증거하고 그 다음 인강으로 형법 총론하고 그 다음에 수사 파트 부분이 제공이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수업 내에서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까지 같이 푸는 과정을 진행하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심화 이론 과정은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진행합니다. 월요일 날에는 형법을 진행하고 화요일 날은 형소법을 진행하는데 분량 자체로 치면은 어떻게 되냐면 형법하고 형소법에 대해서 분량으로 치면 형법이 28문제, 27문제, 28문제고 수사증거가 12문제인데 이번에 22년도 2차는 수사 파트, 그러니까 형소법 파트를 좀 포커스를 좀 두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22년도 1차 시험에서도 증거 파트에 대한 쟁점이 어렵게 출제가 됐고요. <clears throat> 요 중간에 2023년도 경찰 간부, 제 수업은 경간부 학생들도 많이 듣는데 경간부에서도 사례형, 특히 증거 파트 사례형이 굉장히 까다롭게 어렵게 출제가 됐어요. 사례형이 우리가 40문제 동안 40분 동안 풀어야 되는 건데 우리 시험의 문제점이 그러면 1문제당 1분씩, 한 문제당 1분씩 푸는 게 일단 기본적인 우리가 클래스예요, 원래. 근데 사례형은 사실관계를 읽고 나서 사실관계도 길어요. 사실관계를 읽고 분석하는데 최소한 1분이 걸리고요. 읽는 데만 1분 걸리고 그걸 맞춰서 조합형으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맞는 지문 찾는데 1분 정도 걸려요. 그 2분 걸려요. 최소. 아무리 빨라 2분 걸려요. 이 2분 이상 걸리는 게 한 4개씩 출제가 돼요. 엄청나게 힘들죠. 안 그래도 시간이 부족해서 뒤지겠는데 사례형 출제가 4개, 5개씩 출제돼요. 그러니까 힘들다는 거예요. 사례형. 그래서 22년도 2차에서 가장 포커스를 두는 거는 형소법에서 아주 제가 작사를 낼 건데 증거 파트, 특히 전문법칙 관련된 거를 이때 뭐 하냐면 기본서하고 뭐 또는 뭐 요약서 보는 학생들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기출문제집을 23년도 기출문제집 하는데 증거 부분에 대한 쟁점을 많이 집어넣었다고요, 제가. 그래서 요 부분 쟁점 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 제 기출문제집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미 다 여러 번 풀었어요. 변호사 시험하고 변호사 시험 보기 전에 1년에 3번씩 변호사 모의고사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총 변호사와 관련돼서 변호사 시험 한 문제가 있고 변호사 모의고사까지 해서 4번의 1년에 정기적인 시험이 있어요. 그거를 10년 동안 했기 때문에 40회 분량이 있어요. 제가 싹 다 풀어가지고 다 정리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번에 포커스를 많이 두는 것은 형소법에 대한 비중에서, 왜냐하면 형법만 풀면 많이 풀면 형법은 조금 이 형소법에 비해서 조금 수월하긴 하지만 여기서 당락이 갈리는 게 아니고 결국 해보니까 학생들이 물론 시간을 많이 투자했다, 전문법칙을 잘한다 하더라도 문제 유형이 사례형으로 나오면서 개수 찾기를 나오니까 여기서 버벅대더라고요, 시간이. 그래서 이제 느낀 게 정확하게 느낀 게 있어요. 아무리 표정이 아는 척하고 막 했습니다. 선생님 강의 잘합니다. 안 믿어. 반사. 막상 시험장에서 해보니까 증거를 해보니까 막상 기출문제 풀었던 정도 수준이지 사례형을 제가 대비도 시켰어요. 이미 예상을 해가지고 변호사 시험 대비해가지고 30문제 사례형까지 했고 막 그때 막 3,000명 신청하고 해서 나는 사례형 다 잘 풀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문제 나오니까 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그냥 사례형을 조질 생각을 가지고 계속 아주 그냥 32문제가 아니고 박살을 내가 내가지고 이제 합격을 만드는 법은 여기서 박살을 내야겠다. 이거 포인트를 잡았어요. 제가 정확하게 제가 학생들한테 사례형해서 열심히 이렇게 보여주는 거하고 막상 학생들이 사례형 들어갔을 때 문제 푸는 스타일이나 능력 보니까 압수수색도 마찬가지거든요. 개판이야. 이 증거 제가 보니까 형소법이 여기가 개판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서로 다 개판 나. 학설 나오고 하는 서로 개판인데 여기서 실력 편차에 따라서 붙느냐 떨어지냐 결정돼서 이번 아마 이거 설명 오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문제 풀어보면 느낀 사람들 알겠지만 막상 시험지 까놓고 보면 형법은 또이또이 쌤쌤이었어요. 아마 형소법에서 실력 있는 애들이 그 뒤에 거를 많이 맞춰 점수가 75점 이렇게 나왔느냐 아니면 거기도 나가가지고 45점 50점 나왔냐. 제가 확실하게 까보면 왜냐하면 증거 파트는 풀면은 시간만 있었으면 풀을 수 있었거든요. 형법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뭐 학설이라든가 형사특별법이라고 해가지고 지랄 연병 같은 거 있거든요. 그런 걸 나와서 도찐개찐 똑같았어요. 솔직히. 공부를 하나 안 하나 이번에 범위를 벗어났다는 얘기를 제가 시간이 좀 있으면 좀 설명을 잠깐 드려야 되는데 조금 이따 그건 논외로 치고 형사법에서 형법은 <clears throat> 이번 시험에서 특별형법을 너무 많이 냈어요. 20지문이나 내고 10문제 가까이 내다 보니까 특별형법은 경찰대학 그 편입시험에서만 특별형법이 시험의 과목이 있지 순경이나 경찰 승진이나 경찰 간부에서는 특별형법이 진짜 무슨 강간 관련된 성폭법 관련된 거 몇 개 빼고는 안 나와요. 무슨 아동학대 방지법, 공직선거법은 지랄 연병이고, 아 죄송합니다. 이런 거 잘 안 내요. 이런 거 내는 포인트가 아닌데 오만 대다가 내는 포인트를 들여서 형법에서는 아마 제가 볼 때는 편차는 거의 없었을 것이다. 이 편차가 난 주된 편차는 형소법에서 증거 사례형이나 압수수색 사례형을 몇 개를 맞췄느냐에 따라 아마 당락이 결정될 것이다. 여자 같은 경우, 여경 같은 경우도 서울 같은 경우는 180점도 넘었어요. 그럼 그렇게 맞았다는 거는 물론 경관 준비한 학생들이 많이 준비하긴 했지만 증거 파트를 풀었다는 거예요. 풀어서 맞춘 거지 증거 파트 찍어서 맞출 수가 없어요. 증거는 시간만 있었으면 이번에 압수수색하고 증거는 압수수색에서 사례형 두 개는 제가 찍어준 문제지만 증거도 전문직 기술이 기재된 줘서 진짜 더럽게 연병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 부분으로 많이 틀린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나보고 나서 아마 후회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증거 파트를 다 열심히 했다. 할 만큼 했고 나 잘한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시험 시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사례형이 들어가니까 거기를 힘들어했다. 만약에 시간을 2분에서 3분 주어주고 평상시 컨디션으로 풀었으면 분명히 증거 파트나 수사 파트에서 고득점이 나와서 최소한 75, 80에서 찌를 수 있었는데 탑을 아마 막상 제가 볼 때는 뭐 헌법도 어려웠었다 그러고 경찰도 뭐 행정법 파트 많이 나왔다고 제가 여러 가지 경찰청 들어가면서 알았는데 그런 부분이 조합적으로 작용하니까 막상 점수 포인트를 낼 수 있는 포인트였는데 문항당 1분만 더 줬으면 풀 수 있는 포인트였는데 그게 그만큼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제가 생각할 때 이번에 학생들에서 합격과 불합격을 가른 것은 이 뒤에 있는 사례형 문제가 아니었을까. 물론 이거는 어디도 마찬가지냐면 23년도 경관도 마찬가지예요. 경관도 결국 사례형에서 갈리는 거고, 이걸 제가 <clears throat> 이걸 이 시간에 얘기를 해줄까 말까 지금 이거 히든으로 숨기려고 제가 하는데 설명이 오셨으니까 일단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제가 경찰청을 이번에 대판 싸우면서 경찰청을 들어가서 느낀 게 있어요. 이 느낀 점 얘기해주면 다른 강사들이 다 따라할까봐 그런데 아까도 막 딴 선생님한테 얘기해주니까 고맙다고 막 아까 조현 선생님도 얘기해주고 하니까 고맙다고 얘기하고, 왜냐하면 들어가서 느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설명이 제가 없으니까 이거 털어놓긴 해야 되겠다. 제가 가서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느낀 점이, 일단 출제위원 5명이 들어가서 과목당 5명 정도가 들어가서 문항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한 8문제씩 문항을 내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제가 이제 느낀 게 교수들끼리 경쟁을 하더라. 교수들끼리 A 교수, B 교수, C 교수, D 교수, E 교수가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순경시험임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잘 출제하겠다와 어렵게 출제하겠다. 누가 A라는 교수, B라는 교수, C라는 교수, D라는 교수, E라는 교수가 있는데 A 교수가 문제를 좀 깜찍하게 만들고 좀 사례형도 만들고 좀 어렵게 내. 그럼 B란 교수는 그거에 지고 싶지 않은 거야, 사람이. 그럼 B 교수도 어렵게 내고 싶어. C 교수도 어렵게 내고 싶어. D 교수도 어렵게 내고 싶어. E 교수도 어렵게 내고 싶어. 이거를 컨트롤 해줘야 되는 게 경찰청이고, 특별형법도 잘라줬어야 되는 게 경찰청이고, 개수형 문제도 잘라줘야 되는 게 경찰청인데 매뉴얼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겁나 깠던 게 뭐냐. 야, 경찰청 니네 직무유기다. 야, 매뉴얼이 없으면 되냐. 야, 그러면 22년도 1차 출제위원 들어간 사람, 22년도 2차 출제위원 들어간 사람, 23년도 1차 출제 들어간 사람, 출제위원들 다 다른데 그러면 이렇게 중구난방 나올 수밖에 없지 않냐. 개수형을 잘라주지 않으면, 야, 니네 매뉴얼을 만들지 않으면 이건 직무유기다. 변시 같은 경우는 교수의 재량권을 가지고 있지만 재량권을 통제하기 위해서 매뉴얼을 되어 있다. 그러면 반대로 경찰청에서 매뉴얼을 가지고 있으면 왜 가르치고 같은 경찰청이 매뉴얼을 가지고 있으면 교수님 재량권을 가지고 있지만 이거는 특별형법은 우리 시험법이 아닙니다. 이거 좀 조정 좀 해주십시오. 교수님, 개수 문제를 너무 많이 내면 편차가 오히려 더 안 납니다. 우리 경찰청의 과거 입장이 개수 문제형은 찍기 시험이 되기 때문에 개수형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저번 시험 2개 나왔으니까 맞춰주십시오. 개수형에 대한 아웃라인 둔다든가, 행정법에서 경찰에서 35%면 35% 내외에서 낸다든가 라는 이 총체적인 한도 내에서 매뉴얼화 해가지고 출제를 했어야 됐다. 그러니까 느낀 점은 좋은 문제를 내려고 했다, 인정.
교수들끼리 경쟁해서 좋은 문제를 냈다? 인정. 뭐가 문제냐? 경찰청에서 컨트롤 타워가 이 문제가 어려운지 컨트롤 타워에서 가지고 있는 매뉴얼이 전혀 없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겁나 욕했어요. 겁나 뭐라 했습니다. 진짜. 앞에도 선배고 옆에도 선배고 앞에도 선배고 옆에도 후배고 옆에도 후배고 다 안 돼. 내가 진짜 막 승질승질 내면서 막 하고 있고 우리 또 인철이 형은 막 없어 막 울기 시작하는데 막 하여튼 그랬어요. 막 하여튼 막 그러니까 사람마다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막 논리적으로 막 숨차는 거예요. 막 숨차서 이게 잘못했고 이게 잘못했고 이게 잘못했고 잘못했어요. 매뉴얼이 없다는 건 직무유기입니다. 막 이런 스타일인데 우리 옆에 막 이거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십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쨌든 그 저희 진심이 경찰청에 들어갔고 경찰청에서 가장 중요하게 얘기한 거는 저희는 매뉴얼을 만들어라. 뭐 매뉴얼이라 써도 마찬가지인데 매뉴얼을 만들어라. 개수형이 몇 개고 학설을 내더라도 어느 범위까지 바운더리를 넣고 매뉴얼을 만들어 달라 라고 얘기를 했고 그들도 고맙다고 했어요. 아, 그렇구나. 변호사 시험을 확인해 본다고 했기 때문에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을 잡아주기로 했고 가이드라인을 잡은 것을 우리한테 통지하는 건 의미가 없다. 가이드라인을 학생들이 예측할 수 있도록 알려줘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느낀 점을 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느낀 점을 바탕으로 형법에서 학설에 대해서 출제되는 가이드라인을 잡을 거고 형소법에서 사례형은 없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변호사 시험이 지금 10년이 넘었기 때문에 변호사 시험의 가장 큰 특징이 사례형이거든요. 개수형은 하나도 없어요. 사례형인데 사례형 내는 기술들이 많이 늘었어요. 사례형을 내는 기술들이 많이 늘어서 출제위원 누가 들어가든지 A 교수가 들어가든 B 교수가 들어가든 시험 출제에 들어가겠다라는 교수들 포인트는 내가 사례형 좀 낼 수 있지롱, 내 사례형 내는데 재주가 좀 있지롱, 어떤 문제를 내더라도 나는 꿀리지 않지롱, <laughs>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이 만약에 출제 들어간다고 치세요. 쳐보면 사례형 안 깔아주겠어요? 그냥 단순하게 무슨 판례 쪼가리 내면서 나 문제 잘 냈지롱 하고 돈 받아가고 싶겠습니까? 젊은데. 안 그래요? 안 그러고 사례형을 지본처럼 낼 것이다. 사례형 문제는 앞으로 뭐 더 많아지기는 어렵겠지만 결국 당락을 가르는 것은 형소법에서 증거 전문법칙이나 압수수색에 대한 사례형, 이게 사례형이다. 결국 제가 지금 포인트를 거의 하루 잡은 게 사례형이고, 그 다음에 그 사례형에 대한 것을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40분의 종합사례, 토탈 사례, 이게 낼 것이다. 이게 낼 것이다. 다만 제가 끝까지 당부한 거는 변호사 시험에 사례형까지 있는데 변호사 시험은 개수형은 없다. 진짜 최악은 사례형 플러스 개수형은 어느 시험도 없다. 이건 미친 짓이다. 개수형 자체가 개수형 자체가 미친 짓인데 사례형의 개수형을 만들어 놓으니까 이거는 사람을 진짜 진이 빠지게 하는 거다. 이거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변호사 시험도 그렇게 안 하는데 무슨 경찰 순경시험에 무슨 사례형의 개수형까지 나오냐. 그건 너무하다라고 해서 이거는 좀 없애달라는 얘기를 굉장히 아주 아주 간곡하게 했어요. 뭐 그들이 뭐 제가 얘기했나 들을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분명히 어필을 했고, 저는 성격이 한번 어필하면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학생들한테 저는 약속을 지킨다. 이 얘기는 끝까지 한다는 얘기예요. 왜냐? 저는 뭔가 타협을 안 해요. 잘못한 거는 이거는 제 밥그릇을 자르는 행위예요. 시험 문제 예측할 수 없는 문제를 내고 엉망진창으로 내면 수험생들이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 나는 경찰청 누구 눈치 보지 않아요. 저 현직 있었으면 총경 넣어놓고 조금 있으면 경무관 날 차례인데 원래 저는 가만 안 둬요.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제대로 말해. 이게 저는 잘못된 것에 대해서 말하는 게 정의라고 생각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한번 무슨 누가 그러더라고요. 저 새끼 뭐 쇼하고 광고하러 쇼하고 광고하는 거 간 사람이 그렇게 안 해요. 저는 끝까지 간다고 했어요. 가만두지 않는다고 했어요. 계속해서 집요하게 몇 군데서도 언론에서도 제보가 와가지고 언론 제보해달라는데 언론 제보할 필요도 없어요. 끝까지 집요하게 물어들 거예요. 최후 수단으로 안 됐을 때 언론이라는 수단을 써가지고 아주 박살을 낼 건데, 일단은 그들이 그렇게 악한 집단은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계속 어필을 할 것이다. 무슨 뭐 말로만 어필한다. 아, 열심히 그런 성격 아니에요. 찾아가요. 바로 찾아가요. 저는 시험 보고 바로 찾아가서 진짜 뭐 하려고 했냐면 GPC 신고해가지고 학생들 20명 데리고 와서 앞에서 GPC 신고하고 총장 반성해라 이거 쓰려고 했다니까. 내가 진짜 대자보 쓰고 난리 치려고 했는데, 뭐 그러면 너무 뉴스에 너무 아주 대형 인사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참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를 얼마나 믿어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뉴얼이 나올 것이고, 특별형법에 대한 쟁점은 조금 이거는 출제를 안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냐. 이거는 시험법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그 경찰대 편입시험에나 특별형법이 따로 이렇게 특별형법이 돼 있는 것이지, 순경이나 경찰 간부나 경찰 승진의 특별형법은 뭐 최소화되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해서 매뉴얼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심화이론은 모든 분야에 대한 쟁점을 설명하는 건 아니고 형법에서 중요한 부분, 문서, 증거, 학설을 조금 더 깊이 할 겁니다. 보시면 이번에 주관주의, 객관주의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쟁점부터 제수론에 대한 학설까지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분야에 대한 설명을 못하기 때문에 수업 안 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주 기초적인 뭐 살인, 강도, 뭐 살인이나 뭐 이런 아주 뭐 상해, 유기, 뭐 주거침입 이런 아주 간단한 거는 그냥 모의고사, 매주 모의고사를 치는 걸로 월요일 날 오전에, 월요일 날 오후 6시에 모의고사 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다. 심화이론은 기존의 22년도 기본서하고 23년도 이번에 최신판으로 이제 교재가 나오거든요. 문제가 나오거든요. 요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어떤 식의 커리를 따라와야 되느냐? 내년에 23년도 1차를 대비하는 학생이라면 당연히 22년도 9월 과정에 기본 과정을 듣고, 조금 욕심내서 제가 여기서 전부 월화수의 모든 강의를 다 하지 않기 때문에 인강을 제공하는 부분까지 해서 마스터에서 9, 10월 과정을 하고, 11월, 12월에 기출심화라는 과정을 합니다. 기출심화 과정은 요약집이라는 거하고 22년판 요약집하고 기출문제집을 하나 더 풀고요. 그 다음 1월, 2월 과정을 진행하는데 이게 문제풀이 1단계, 2단계, 3단계고 아마 2월에 시험 치지 않고요. 3월에 보통 관례적으로 치니까 여기까지 진행하고 추가로 뭐 플러스 알파로 진행하면 조금 타이트하긴 하지만 볼 수 있는 단계가 아닌가 싶고요. 이전에 7, 8월에 한 학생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는 게 여기서 기본을 제대로 돌렸으면 심화 이론으로 가고, 이 옛날에 심화 이론 제가 선택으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 이번에 22년도 2차 보니까 심화 이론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장사속이라고 해도 뭐 상관이 없는데 해보니까 이번에 23년도 1차만은 심화 이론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웬만해서 제가 성격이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이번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제가 느낀 게 정확하게 학생들에서 느낀 게 있어요. 증거를 해도 시간이 부족하면 사례형 안에 풀어내지 못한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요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듣는 학생들은 뭐 이것도 듣고 이것 들으라 이건 불가능하니까 정테크로 기본 기출심화 문제풀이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7, 8월에 근데 자신이 없다. 7, 8월에 열심히 안 했고 나 영어하고 국사 뭐 이것저것 채우는데 뭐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됐다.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기본하고 괜히 심화이론 따라가려다가 이건 가랑이 째지는 경우 생기니까 기본, 기본, 기출심화, 문제풀이 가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가도 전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5, 6월에 기본 두 번 들었는데요. 그러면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이거는 아 선생님 기본 한번 아이 가야지. 이거는 가야 되는 거고 이거는 가서 그냥 그대로 테크가 나오잖아요. 지금 1, 2, 3 이건 그대로 테크가 나오니까 이렇게 정테크를 타면 좋은데 이제 7, 8월에 기본 들은 학생들이 이제 고민이 될 거예요. 7, 8월에 기본 들은 학생들이 이렇게 가느냐 이렇게 가느냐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잘 판단을 해라. 심화 이론을 듣는 게 좋은데 부담스러운 학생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뭐 새로 처음 시작하고 아니면 법을 전혀 배운 적이 없어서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제가 뭐 이렇게 간다고 해서 나쁜 사람, 이렇게 간다고 해서 좋은 사람 그런 의미는 아니고 결국은 3월 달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런 테크를 가도 물론 이때 기본 때 증거 파트 사례를 조금 더 강화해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는 이제 완벽하게 막 하드하게 아주 이제 하는 그런 과정이니까 두 개 차이가 좀 있으니까 두 개 차이를 보시고 결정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설명해 왔어야 되는데 선약이 미리 잡혀서 모든 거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요. 대신 제 네이버 카페 김대환에 검색해서 보시면 경로가도 있고 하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공식 사이트에 오시면 확인해가지고 볼 수 있으니까 보시고 질문 같은 거 하시면 되고요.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열심히 가르쳐서 여러분 내년 시험에 꼭 합격하도록 진짜 진짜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